나만 희생하는 관계에 지쳤나요? 한 노승의 눈물 어린 고백, 부처님 알려주는 내 복 지키는 인간관계의 지혜. 내 법당 처마 끝에 매달린 작은 풍경은 바람이 불 때마다 맑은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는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날카로운 죽비 소리가 되어 이 늙은 승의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곤 하지요. 오늘 이 풍경 소리에 실어 한평생 화두처럼 붙들고 살아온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다 오히려 자신의 삶이 무너져 내리는 고통 속에 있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세상 모든 이에게 햇살이 되어주고 싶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린 그런 가여운 영혼 말입니다. 사람에게 지나치게 잘해주면 돌아오는 건 고마움이 아니라 오히려 내 복이 줄어드는 결과가 되기도 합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은 제가 평생을 지켜본 세상의 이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나친 호의는 집착을 낳고 집착은 복을 잃게 만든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시며 아, 내 곁에 있는 바로 저 인연이 내 복을 끊고 있었구나 깨닫는 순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디 그 깨달음의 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관계의 끝이 아니라 당신의 복을 지키고 더 건강한 인연을 맺어가는 지혜의 시작이 될 것이니 말입니다. 제일 부 넘치는 강물은 둑을 무너뜨린다. 일. 나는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었다. 나는 젊었을 적 이 산골 마을에서 가장 착한 아이로 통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늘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지요. 우리 아들은 법 없이도 살 아이야. 제 것을 나누어 주지 못해 안달인걸. 그 칭찬이 제 삶의 나침반이었습니다. 저는 더 착한 아들, 더 좋은 친구, 더 이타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부단히 애썼습니다. 작은 부탁도 거절하지 못했고 누군가에게 싫은 소리 한 번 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 하면 제 밥값을 털어서라도 빌려주었고 이웃이 힘든 일을 부탁하면 제 일을 미뤄두고 달려가 밤을 새워 돕곤 했습니다. 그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 삶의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칭찬했습니다. 자네 같은 사람만 있다면 세상은 참 살기 좋을 텐데. 저는 그 말에 취해 더욱더 제 자신을 내어주었습니다. 저는 제가 훌륭한 자비심을 실천하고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넘치도록 베푸는 제 삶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가장 가까운 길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제 호의에 눈물까지 글썽이며 고마워하던 사람들이 어느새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도와주면 두 번을 원했고, 열 번을 도와주다 한 번을 거절하면 아홉 번의 고마움은 까맣게 잊고 한 번의 거절만을 서운해하며 등을 돌렸습니다. 저는 상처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원망하기보다 제 정성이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자책했습니다. 내가 더 잘해주었더라면, 내가 더 희생했더라면. 저는 그렇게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듯 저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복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넘치는 강물이 제 삶의 둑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른 채 말입니다. 이 첫 번째 경고, 거절하지 못하는 착한 사람. 제가 스무 살 무렵 마을에 만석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는 입만 열면 꿈과 계획을 늘어놓았지만 정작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어하는 게으른 성품이었지요. 그는 늘 제게 와서 부탁을 했습니다. 친구, 내일 밭을 좀 도와주게. 내가 허리가 아파서 말이야. 친구, 돈이 급한데 쌀 한 가마 값만 빌려주게. 곧 갚으리다. 저는 그의 부탁을 단 한 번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착한 친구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이었지요. 저는 제 밭을 돌보는 대신 그의 밭에 나가 땀을 흘렸고 제 곡간을 비워 그의 끼니를 채워주었습니다. 만석은 처음에는 고맙다고 했지만 나중에는 아예 저를 자신의 머슴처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제 어머니께서 편찮으셔서 꼼짝없이 곁을 지켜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만석이 찾아와 자신의 집 지붕을 수리하는 것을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정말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만석아, 오늘은 정말 안 되겠네. 어머니께서 몸져 누우셔서. 그러자 만석은 기다렸다는 듯이 얼굴을 불그락푸르락하며 소리쳤습니다. 이제 보니 자네도 별 수 없는 속물이구먼. 내가 자네를 얼마나 믿었는데 고작 이런 일로 나를 외면하는가. 자네의 그 착한 마음도 다 거짓이었어. 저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수십 번의 호의는 온데간데 없고 단 한 번의 거절이 저를 속물이자 거짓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그날 밤 억울함과 서러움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떠나는 첫 번째 징조입니다. 내가 거절하지 못하는 착한 사람일 때 복은 조용히 자리를 뜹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돌멩이를 손에 쥐는 비유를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가볍지만 계속 쥐고 있으면 결국 팔이 아프고 자신을 해치는 짐이 된다고 하셨지요. 멈출 줄 모르는 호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나의 에너지와 복을 소진시키고 결국에는 나를 상처 입히는 짐이 될 뿐입니다. 진정으로 나를 아끼는 인연은 내가 싫다고 말할 때 그것을 존중해줍니다. 오히려 내가 거절할 수 있을 때 그 인연은 더 건강해집니다. 싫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바로 내 복을 지키는 첫 번째 울타리입니다. 삼. 두 번째 경고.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 세월이 흘러 저는 결혼을 하고 작은 가게를 꾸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제 아내는 저보다 더 마음이 여리고 착한 사람이었지요. 그녀는 자신의 끼니는 굶어도 길가에 배고픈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가게 일은 고되고 수입은 넉넉지 않았지만 아내는 늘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먼저 챙겼습니다. 동네에 상을 당한 집이 있으면 가게 문을 닫고 며칠이고 달려가 자기 일처럼 도왔습니다. 몸이 아픈 이웃이 있으면 밤을 새워 간호하고 없는 살림에 약까지 지어다 주었지요. 저는 그런 아내가 자랑스러웠습니다. 제 아내야말로 진정한 보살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얼굴에는 점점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그녀는 늘 피곤해 지쳐 있었고 웃음을 잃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무리한 아내는 결국 자리에 앓아눕게 되었고 우리 가게는 한동안 문을 닫아야만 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내에게 도움을 받았던 이웃들은 아내가 아프다는 소식에도 문병 한번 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그 집 가게는 언제 다시 여나 하고 수군거릴 뿐이었습니다. 아내는 병상에 누워 사람들의 무심함에 상처받아 조용히 눈물만 흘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떠나는 두 번째 징조입니다. 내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먼저 챙길 때 복은 등을 돌립니다. 내 밥그릇은 비워도 괜찮다고 여기며 남을 돕는 것은 언뜻 보면 숭고한 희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내 마음과 몸이 고갈되면 결국 남에게 줄 것도 나눌 것도 없어지게 됩니다. 복은 흐름과 같아서 내 안이 비어있으면 더는 머물지 못하고 떠나기 마련입니다. 나를 먼저 채워야 비로소 다른 사람에게 온전한 것을 나눌 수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 따뜻해야 그 따뜻함이 다른 사람에게 진정으로 전해지는 법입니다. 나를 아끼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더 큰 나눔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준비입니다. 제이 부 반전, 가장 어두운 곳에서 만난 스승.
저와 제 아내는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아내는 병을 얻었고 가게는 망했으며 믿었던 이웃들에게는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착하게 살면 복을 받는다는 말은 모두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세상에 대한 원망과 회의로 제 마음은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짐을 챙기던 날, 저는 우연히 마을에서 가장 외지고 낡은 초가집에 사는 무원, 무원 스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을 하지 못하는 스님이었지만 그저 눈빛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가장 깊은 지혜를 준다는 신비한 분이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를 찾아갔습니다. 스님은 낡은 텃밭에서 묵묵히 김을 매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가가자 그는 말없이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안으로 들어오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그는 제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붓과 벼루를 가져와 종이 위에 글씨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대는 강물을 막으려 했는가? 아니면 강물이 되려 했는가? 저는 그 글귀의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스님, 저는 그저 착하게 살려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제게 이런 시련이 닥친 것입니까? 스님은 제 말을 묵묵히 듣고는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넘치는 것은 모자람만 못하다. 그대의 착함이 넘쳐 스스로를 익사시키고 있었구나. 저는 그 글을 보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스님은 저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겪었던 모든 일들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하나하나 종이 위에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문제에 대한 부처님의 지혜로운 처방전을 함께 적어주었습니다. 사. 세 번째 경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스님은 종이 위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줄 때마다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베풀고 있다면 그 또한 복이 떠나는 징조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주변에는 늘 받기만 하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무심함에 상처받으면서도 내가 베푸는 사람이니 괜찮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었지요. 스님은 다시 글을 썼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그대의 복을 받아도 그것이 복인 줄 모른다. 감사를 모르는 마음의 밭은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돌밭과 같다. 그런 밭에 계속 씨앗을 뿌리는 것은 그대의 소중한 복을 낭비하는 어리석음이다.
그렇습니다. 복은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사이를 흐르는 강물과도 같습니다. 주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흘려보내고 받는 사람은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야 그 강물이 마르지 않고 계속 흐르는 것입니다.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그 흐름을 막아버리는 거대한 댐과도 같습니다. 결국 그 댐에 갇힌 물은 썩어버리고 강 전체가 생명력을 잃게 되는 것이지요. 내가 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인연을 맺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인연 속에서 복이 자라고 나 또한 그 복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오. 네 번째 경고, 바뀌지 않는 사람. 스님은 네 번째 경고를 써내려갔습니다. 도와줘도 바뀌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내 시간을 쓰고 마음을 쓰고 있다면 그건 복이 새어나가는 일이다. 저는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것도 자비가 아닐까요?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답을 썼습니다. 진정한 자비란 변화할 의지가 있는 사람에게 내미는 손이다. 스스로 일어설 의지조차 없이 그저 기대기만 하는 사람에게 나의 등을 계속 내어주는 것은 그를 더 나약하게 만드는 독이 될 뿐이다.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어리석음이다. 저는 수없이 도와주었지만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결국에는 저를 원망했던 한 친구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를 변화시키기 위해 제 모든 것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남은 것은 지친 제 마음과 망가진 관계뿐이었습니다. 스님은 덧붙였습니다. 바뀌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베풀다 보면 그대는 점점 지치고 괴로워진다. 그 괴로움은 곧 그대의 복을 갉아먹는다. 자비는 지혜와 함께해야 한다. 언젠가 꽃을 피울 씨앗이 있는 땅에 물을 주는 것이 지혜로운 농부의 마음이다. 인연을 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내 복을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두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와주되 그 사람의 인생과 선택까지 내가 대신 짊어지려 해서는 안 됩니다. 육. 다섯 번째 경고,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 스님은 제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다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너의 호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 곁에 머무르면 너의 복은 천천히 사라진다. 저는 탄식했습니다. 맞습니다. 스님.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도 제 호의가 반복되면 어느새 그것을 자신의 권리처럼 여겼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해주지 않으면 도리어 저를 원망하고 비난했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썼습니다. 그대가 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대의 정성과 시간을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든다. 복이란 정성과 진심이 깃든 것 위에 머무는 법, 그 진심을 무시하는 이와 함께 있다면 복은 점점 머물 곳을 잃게 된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곁에서는 그대의 빛이 점점 바래고 그대의 마음은 메말라간다. 저는 스님의 글을 보며 제 마음속에 쌓여왔던 억울함과 서운함의 실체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보답을 바랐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제 진심이, 제 존재가 무시당하고 있다는 아픔 때문이었습니다. 칠. 여섯 번째 경고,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삶. 마지막으로 스님은 저를 가만히 응시하며 가장 중요한 여섯 번째 경고를 써내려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남보다 뒤에 두는 삶을 살고 있다면 너의 복은 결코 오래 머물 수 없다. 저는 물었습니다. 스님, 저는 늘 겸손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스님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썼습니다. 겸손과 자기 부정은 다르다. 그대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세상도 그대를 존중하지 않는다. 스스로를 아끼지 않는 사람에게는 복 또한 머무를 자리를 찾지 못한다. 그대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다. 그것은 그대의 삶의 중심을 지키는 일이며 복이 깃들 자리를 마련하는 가장 큰 지혜다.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조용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동안 남을 위해 살아온 제 삶이 자랑이었지만 정작 제 자신은 그 속에서 점점 메말라가고 있었다는 것을, 텅 비어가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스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복은 그대가 지혜롭게 그대 자신을 아낄 때 머문다. 무조건적인 희생은 미덕이 아니라 그대를 잃는 길이다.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다 보면 그대의 복이 떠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결론, 둑을 보수하고 물길을 내다. 저는 그날 말을 하지 못하는 스승에게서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가르침을 얻었습니다. 저는 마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 삶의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법을 연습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척이나 어렵고 어색했지만 제가 거절했을 때 상대방이 저를 떠나지 않고 오히려 제 입장을 존중해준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저는 더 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은 오롯이 저만을 위해 제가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제 마음의 곳간이 채워지자 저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에 목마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연을 정리했습니다. 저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감사할 줄 모르며 저를 지치게만 하던 사람들에게는 조용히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러자 제 주변에는 서로에게 감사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건강한 인연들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착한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남에게 무작정 모든 것을 퍼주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내 자신을 사랑과 복으로 가득 채운 뒤 그 넘치는 것을 세상과 기쁘게 나누는 사람이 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당신이 건네는 친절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친절이 당신을 해치는 칼이 되게 하지는 마십시오. 당신의 자비가 당신을 고갈시키는 독이 되게 하지도 마십시오. 당신의 복을 지키는 울타리를 단단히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안에서 당신 자신을 가장 먼저 아끼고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마음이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될 때 비로소 당신은 온 세상을 적시고도 남을 진정으로 풍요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